할렐루야. 오늘 이 아, 금요일 아침에도 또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찬송하면서 우리 새벽 기도회 시작할 텐데요. 찬송가 이백사 장, 이백사 장, 통합 찬송가는 삼백칠십구 장입니다. 이 주의 말씀 듣고서 이백사 장, 우리 옛날 찬송가는 삼백칠십구 장 찬송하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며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이 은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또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사 우리의 첫 시간 주님을 찬양하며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찬양한 것처럼 주님의 말씀 위에 우리의 집을, 믿음의 집을 짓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가운데서 어떤 바람이 불든지 어떤 파도가 밀려쳐오든지 아버지여 굳건히 흔들리지 않고 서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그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사실에 그 은혜에 붙들려 오늘 하루도 모든 상황과 문제 가운데서도 온전히 담대히 이겨나가는 복된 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나눌 때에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며 또 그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열왕기하 십구 장 말씀 보시겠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우리 일 절부터 칠 절 말씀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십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우리 여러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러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이 말씀 가지고 또 우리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앗수르의 그 공격, 그 위기 앞에 선 그 이 히스기야가 어떻게 그 위기를 이겨나가는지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읽으면서 한번 그 상황을 봤으면 좋겠어요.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스기야가 왕이 옷을, 어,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일 절에 보면 히스기야 왕이 듣고, 히스기야가 지금 어떤 소리를 들었다는 거죠. 그 들은 소리가 어떤 무엇이었는가? 아주 옷을 찢을 만큼 두려운 소리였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 소리가 무언가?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이 랍사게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으로부터 하나님을 비방하는 소리를 들었다 말씀하고 있어요. 이 랍사게는 누구냐? 이 앗수르의 국방장관인, 이 군대의 대장인 그런 사람입니다. 그로부터 하나님을 비방하는 소리를 들었다. 지금 이 랍사게는 어떤 사람인가? 유다의 성읍들을 하나씩 하나씩 지금 쳐들어와서 먹어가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루살렘만, 예루살렘만 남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 이 소식을 들은 왕도 그렇고 백성들도 그렇고 자신들의 성읍이 하나씩 하나씩 함락, 함락되는 것을 보면서 얼마나 두렵기도 하고 이 어수선하기도 했겠는가. 근데 이 유다 성읍들을 하나씩 정복한 이 랍사게, 이 랍사게가 히스기야 그리고 또 유다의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오늘 말씀은 아니지만 이 앞장 말씀, 십팔 장 말씀 보면 십팔 장 십구 절하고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네가 의뢰하는 이 의뢰가 무엇이냐? 네가 싸울 만한 계교와 용력이 있다고 한다마는 이는 입에 붙은 말뿐이라. 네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역하였느냐? 이게 무슨 말인가? 내가 과연 우리 앗수르 이 왕에게 대적할 만한 그런 힘이 있느냐? 다른 나라들은 다 지금 우리들한테 조공을 바치고 있는데 이 히스기야는 이, 이 조공을 바치지 않고 있었습니다. 바쳤다, 바치지 않았다. 그래서 지금 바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 조공을 바치지 않고 있느냐? 도대체 내가 무엇을 믿고 이렇게 까부느냐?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솔직하게 보면 이것이 유다의 현실입니다. 지금 앗수르는, 어, 이 유다는 이 앗수르를 대항할 만한 그런 어떠한 지금 힘이 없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지금 랍사게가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히스기야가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명하기를 예루살렘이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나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방인인 그 랍사게, 이 이방인의 그 입장으로 보면, 이방인의 눈으로 보면 그들은 많은, 더 많은 백성이 더 많은 현장에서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것, 이것이 맞는 거예요. 그 이방인의 그 이, 이 신을 섬기는 방법은 뭐냐? 더 많은 백성이 더 편리하게 더 많은 장소에서 자신들의 신을 제사하는 것, 예, 그것이 맞는 거예요. 그런데 이 랍사게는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과 이방인이 자신들의 신을 섬기는 방법이 다른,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더 많은 백성이 신에게 제사를 지낼 수 있는 그 산당을 없애놓고서는 어떻게 여호와를 의뢰한다고 할 수 있느냐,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 입장에서는 산당에서도 유다 백성들이 자신들의 신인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산당을 없애놓고는 무슨 여호와를 의지한다고 하느냐. 그러면서 십팔 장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어찌 여호와의 뜻이 아니고서야 이제 이곳을 멸하러 올라왔겠느냐. 여호와께서 전에 내게 이르시기를 이 땅으로 올라와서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는지라. 너희가 믿는 그 여호와도 나에게 어, 와서 이 유다를 쳐버려라 그렇게 이야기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에게, 히스기야에게는 지금 엄청난 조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절망스러운 상황 때문에 오늘 일 절에서 이 히스기야뿐만이 아니라 모든 그 신하들, 백성들도 옷을 찢으며 두려워하고 고통스러워했다. 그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절 말씀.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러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이런 지금 음, 풍전등화의 이런 상황 가운데서 히스기야는 어떻게, 어떻게 하는가? 자기의 신하들을 선지자 이사야에게 보냅니다.
이 이사야에게 자신들의 신하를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예요. 지금이야 우리가 성경 말씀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서든지 들을 수 있지만 이때만 해도 어떤 성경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선지자에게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가? 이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히스기야는 지금 어떤 결단을 내렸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갔다. 이것이 바로 신하들을 이사야에게 보냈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입니다. 우리는요, 너무나도 흔하게 듣고 있습니다. 흔하게 듣고 있지만 정답은 이것밖에 없어요. 뭐냐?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정답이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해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해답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붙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평소에는 잘 알고 있어요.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위기 앞에 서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한다, 한다라는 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말씀을 소, 소홀히 여긴다는 것. 결국 그것이 무엇인가? 불행의 결과가 되는 거예요. 말씀, 그 말씀만이 또 그 말씀이 여러분을 사로잡는 단계까지 나아가면 그러면 그 문제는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상황을, 이 너무나도 이 당연한 사실을 다시 한번 하나님은 이 히스기야의 얘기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삼 절과 사 절 말씀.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여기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와요. 사 절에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여기서 남아있는 자, 이들은 뭐냐? 이제 예루살렘 성 안에 갇혀서 옴짝달싹 못하는 절망과 기근과 같은 상황에 빠져있는 그 사람들, 지금 그 사람들이 남아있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남아있는 자들을 위해서 어떤 현실적으로 좀 군대 지원을 요청한다든지 아니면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전쟁에 더 참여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런 현실적인 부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히스기야는 이런 문제들 앞에서 뭐냐? 현실적인 부탁보다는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해 주십시오. 지금 그것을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면 이런 현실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무기력해 보이는 그런 어, 방법을 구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야, 기도한다고 뭐가 되냐? 기도하면 해결될 것 같아? 이렇게 조롱과 비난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사야, 이사야는 이 상황 가운데서도 어떻게 하는가? 아, 이 히스기야는 이 상황 가운데서도 어떻게 하는가? 이 선지자에게 기도해 주십시오. 지금 그것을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부탁을 하자 히스기야가 이 하나님으로부터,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한 가지 메시지를 받습니다. 그게 칠 절 말씀이에요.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말씀을 합니다. 뭐냐? 앗수르 왕이 한 소문을 들을 것이다. 그리고 그 소문을 듣고 돌아가다가 칼에 죽을 것이다. 이것을 말씀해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신가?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뭐냐? 왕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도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이 전략이고 하나님이 방법이다. 이것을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그 속에 이상한 생각을, 영을 두어서, 한 영을 두어서 이상한 생각을 저, 어, 어, 하게 하고 또 그 소문을 듣게 해서 그가 돌아가다가 죽게 할 것이다. 왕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도 하나님이시다. 지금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갑자기 사람이 공포에 질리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들고 그 대적을 그렇게 하겠다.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이 히스기야는 그 받아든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펼쳐놓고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 지금 이, 이 표현은 뭐냐? 세상을 경영하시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이 편지를 꺼내놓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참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 이미 하나님께서 승리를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승리는 이미 주어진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이후에 무언가 특별한 것을 하지 않아도 이미 하나님이 약속으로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는 뻔한 내용을 어, 기도한다는 거예요. 이 승리는 뻔한 것이지만 이 뻔한 내용을 놓고 다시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말인가? 은혜를 알고 있는 사람은 뻔한 것도 기, 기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흔히 그렇게 이야기해요. 야, 그거 뻔해. 이렇게 돼 있어. 그런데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인생이 생각했던 그 뻔한 길로 가던가 수많은 변수들이 있다는 거죠. 결국 은혜를 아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뻔한 것도 기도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은혜를 알고 은혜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오직 말씀과 기도만이 정답이다. 오직 말씀과 기도만이 해결의 열쇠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기도하실 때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말씀만 기, 말씀과 기도로 온전히 무장되어서 그래서 상황 앞에 주눅들지 않고 오직 말씀과 기도로 내가 이것을 온전히 뚫고 나가는 그 믿음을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심으로 오늘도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승리를 맛보시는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교회와 또 아픈 분들과 어, 그리고 또 우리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우리 기도하시고 또 오늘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 아버지여 주님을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오직 말씀과 기도만이 아버지여 모든 문제의 해결의 열쇠이고 또 그것만이 정답임을 믿습니다. 아버지여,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든지 그 상황 때문에 주눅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상황에 매몰되어 말씀을 붙드는 일에, 기도하는 일에 아버지여 소홀히 하는 그런 우리가 되지 않도록 아버지여 그때에 더욱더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말씀에만 집중케 하여 주시고 오직 말씀에만 붙들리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기도로 이 상황을 뚫고 나가는 아버지여 기도의 용사들로 다 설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우리들을 붙잡아 주시고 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의 용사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말씀의 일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정말 그런 일꾼들이 계속해서 우리 교회에 모여들어 아버지 주의 말씀을 나누고 또 주의 말씀 가운데서 아버지여 어, 위로를 받고 주의 말씀 가운데서 용기와 소망을 얻고 또 그것을 들고 나아가 세상에 선포하는 주의 복된 증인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오직 말씀만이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원리이고 우리 삶의 기준이 됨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정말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음성이 들려지는 아버지여 주의 복된 백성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육체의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주님 찾아가 주시오. 아버지 정말 주님께서 찾아가시사 능력의 오른팔로 안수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주님께서 온전히 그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아버지 정말 온전히 회복케 하는 귀한 역사로 주님 앞에 나와 아버지 정말 다시 영광 올려드리며 예배하는 주의 복된 백성들로 설 수 있도록 주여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아픈 곳에 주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온전히 병만은 떠나가고 온전히 회복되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기도로 시작한 주님의 귀한 백성들입니다. 아버지 각자 처소 한 분 한 분 주님 찾아가셔서 아버지 주의 성령으로 채우시고 말씀으로 채우시고 아버지 정말 주님 주시는 지혜와 능력과 아버지 위로하심으로 다시 힘을 얻고 일어서는 아버지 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손길을 맛보는 복된 한 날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